지귀연 판사의 룸사롱 접대 의혹이 나오자 윤석열 재판을 계속할 수 있겠냐고 물었는데요.
아까 오전에 대법원장의 취재원 제보 영상에 대해서는 하늘이 두 쪽 나도 그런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죠?
그렇습니다.
지귀연 판사가 룸사롱 간 것도 하늘이 두 쪽 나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까?
제가 우리 대법원장님께 대해서 말씀드린 것은 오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
지금 지귀연 판사 묻고 있습니다. 지귀연 룸사롱 간 거. 혹시 사실이라면.
저는 우리 대법원장님을 이제 처장으로서 이제 모시면서 그분의 여러 가지 인품이나 또 이런 걸 봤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이고, 예, 지부장에 대해서는 뭐 제가 드릴 말씀은 따로 없습니다.
예, 그 얘기는 됐고요. 네. 따로 없습니까?
예.
자, 만약에 지귀연 부장 판사가 이렇게 판사로서 품위를 손상하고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면 지귀연 판사 룸사롱 가지 마시오 이렇게 말을 법원 행정처에서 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
그런 이야기할 정도가 아니라 윤리감사실 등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.
그렇습니다. 이런 품위 손상, 이런 부적절한 행동을 하지 마라 하는 것은 법원 행정처에서 할 수 있잖아요. 이것이 판결 개입은 아니죠.
그렇습니다.
그러면 이것은 일단 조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까 우리 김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돌아가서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돌아가시기 전에 우리 의원들이 갖고 있는 지금 공개하지 않은 정보도 있을 수 있으니 그 정보를 받아서 이거는 즉각 감찰하고 필요하다면 징계 조치해야 되지 않습니까?
예, 여러 자료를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만약에 그것이 사실로 밝혀져서 이렇게 부적절한 위법한 행동을 한 지귀연 판사라면 윤석열 재판을 계속 할 수 있겠습니까?
지금 이것이 이제 담당 법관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결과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가정적인 상황에서 또 확인도 안 된 상황에서 더 이상 답변을 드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 걸 양해, 양지해 주시기
더 이상 답변하기는 어렵지만 이 정도 되면 감찰, 윤리, 징계 이런 것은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자, 행정처장님.
예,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이 사실이면 어쨌든 조사하고 감찰하고 뭐 윤리, 징, 윤리 넘겨서 뭐 징계 같은 것도 할 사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?
어, 독립된 기관인 윤리감사실에서 당연히 직무에 따라서 조치할 사항이고 저희들도 나름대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살펴보겠습니다.